테스트 판매 단계에서도 일본 법인 없이 충분히 운영이 가능합니다. 일본 인프라를 거점으로 하는 구조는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판매가 늘어나고 같은 유형의 대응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이때부터는 지금 구조가 맞는가를 판단해야 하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때가 바로 전환 신호입니다. 일본 고객 응대 지속적 처리, 재고, 상시 일본 보관, 현지 인력 필요, 일본 기준 정산 세무를 관리 등 이 시점부터는 법인이 필요한 상시 운영 단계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판매와 운영 인프라는 책임의 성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구조는 모든 기능을 한 곳에서 처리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선을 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셀러의 사업권을 보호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